여러분들은 일본이라는 국가가 기업이나 가게처럼 파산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이번 영상은 그냥 소설 쓰듯 만들어낸 영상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만약 일본이 파산하게 된다면 일본 정부가 어떠한 조치를 취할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일본 정부가 계속해서 국가 부채를 늘리고 있고 이렇게 과도한 부채들로 인해서 파산할지도 모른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지만 일본 정부의 입장은 여전히 파산하지 않을 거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 과거에도 일본과 유사한 금융위기들은 계속해서 발생했었고 최근 벌어지는 각종 금융위기들이 아무리 다를지라도 과거의 위기들과 상당히 많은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과거에 발생한 여러 선진국들의 국가부도 사례를 통해서 일본의 파산 시나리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당부 말씀 먼저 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단순히 일본은 머지않아 파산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꼭 이런 주제를 다루면 한국 경제가 더 문제라느니 일본 걱정할 시간에 헬조선 망하는 걱정이나 하라는 글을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한쪽으로 편향된 채널로 가주셨으면 합니다. 우리는 과거의 교훈으로부터 위험을 축소할 수 있는 방법과 대처할 수 있는 통찰력을 배우는 것이 이번 영상의 목적임을 알려드립니다. 만약 일본 경제가 심각한 상황이 되면 일본 중앙은행은 엔화를 더욱더 많이 발행하게 될 것이고 한계점을 넘게 되면 결국 엔화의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하게 될 것입니다. 하루하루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는 이러한 상황에서 정부가 발행하는 국채는 팔리지 않게 되는데 정부가 만기가 다가오는 원금을 상환하기 위해서는 신규 국채 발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때부터 국채를 발행하기 위해 국채를 매입하는 자들이 현혹될 수 있도록 더 높은 금리를 붙여 발행을 할 것이고 국채를 매입하는 사람들을 안심시킬 수 있게 장기 채권보다는 단기 채권을 발행하려는 정부의 움직임이 포착되겠죠. 이러한 상황이 반복된다면 갚아야 할 빚은 계속 커지게 되면서 일본 정부는 한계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일본은 과거에도 과도한 정부 부채를 줄이기 위해 국민들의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가져다 쓰는 각종 조치들을 단행한 적이 있습니다. 먼저 1946년 6월 16일 특별조치령을 발동시켜 예금을 봉쇄한 사례입니다. 일본은 태평양 전쟁을 위한 전비 조달 목적으로 국민들에게 국채를 팔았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고 전쟁 기간 중 국민들에게 발행한 국채 만기일은 다가오고 있었지만 일본 정부는 국민들에게 빌린 돈들을 상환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가 선택한 것이 바로 예금 봉쇄 정책입니다. 은행들의 돈을 입출금할 수 없도록 모두 막았고 발행한 국채들을 갚기 위해 예금이나 부동산 등에 25%에서 최대 90%에 달하는 재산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일본 정부는 모든 빚을 국민들에게 넘겼고 부족분은 화폐를 발행하며 부채를 줄여나갔습니다. 그 결과 화폐 가치가 폭락하며 국민들이 보유하고 있는 화폐는 휴지 조각이 돼버립니다.
이렇게 일본이 자국민들의 재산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이유는 일본 정부가 발행하는 국채 대부분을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죠. 일본 국민들이 민간 금융기관들에게 예금을 하면 해당 기관들이 일본 채권에 투자를 하는데, 이렇게 정부 채권을 매입하며 정부에 돈을 빌려주고 있는 국내 투자자 비중이 90%가 넘습니다. 국내 채무는 해외 채무와 성격이 너무 다르죠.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돈을 빌리게 되면 국가 입장에서 피곤할 일이 많아지지만 자국민들에게 빌리면 강압적인 힘을 행사할 수 있고 채무 또한 쉽게 청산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자국 화폐를 찍어내면서 인플레이션을 일으켜 실질 국가 채무 부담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정부가 과도하게 화폐를 발행해 정부 부채를 녹여버릴 수 있지만 그에 대한 결과는 끔찍합니다. 엔화를 계속해서 찍다 한계점에 도달하면 하이퍼인플레이션 상황이 발생하게 되겠죠. 물론 이러한 하이퍼인플레이션을 해결하는 방법 또한 존재합니다. 바로 기존의 화폐를 정리하고 신규 화폐를 발행하면 됩니다. 화폐 개혁이라고 말하죠. 극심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기존 화폐를 버리고 신규 화폐를 계속해서 찍어내는 국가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브라질 같은 경우는 1986년에서 1994년까지 4회 이상 화폐 변경을 단행했었고, 1948년 중국은 300만 위안 대 1위안의 교환 비율로 화폐 변경을 단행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인플레이션 사례 국가로 많이 알고 있는 짐바브웨는 1조 대 1의 교환 비율로 화폐를 발행했습니다. 정부는 자신의 부채를 줄이기 위해 인플레이션을 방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해당 국가의 국민들은 한순간에 빈털터리가 돼버리겠죠. 여기까지 왔다면 해당 시점부터는 그 누구도 해당 정부에게 돈을 빌려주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빌려줬는데 갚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면 또 인플레이션을 일으켜 부채를 녹여버릴 수 있겠다는 의심이 커지는 거죠. 그 결과 가치가 계속 하락하는 통화의 채권은 모든 사람들이 기피하게 되고 정부의 자금 조달은 더욱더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해당 통화의 불안정한 환율 변동으로 인해 국민들은 정부가 발행하는 통화의 수요는 감소하게 되고 상대적으로 안정성 있는 통화를 선호하게 됩니다. 지금 시대에 가장 안전한 통화가 무엇입니까? 바로 달러라고 볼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은 모든 교환이나 저장의 수단으로 달러를 이용하게 되는데, 이 같은 달러화 이동 현상으로 해당 정부의 통화 독점권은 계속해서 약해지며 결국엔 통화에 대한 통제력을 잃게 됩니다. 자국민들의 달러화 이동 현상은 과거 국가 재정위기에 흔히 발생하는 현상이며, 이러한 국민들의 달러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1982년 멕시코와 1998년 파키스탄 당국은 강제적으로 외화 예금을 현지 통화 예금으로 전환시키기도 했습니다. 일본 또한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는 거죠. 역사적으로 국가 채무 불이행은 자국 통화 가치의 폭락을 야기시켰고, 이러한 화폐 가치 붕괴는 정부의 신용이 붕괴되는 일입니다. 국민들과 해외 투자자들은 해당 국가의 통화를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은행들의 예금, 채권, 기타 금융자산들을 달러에 연동시켜 가치 지급 보장을 요구하게 됩니다.
보통 재정위기에 처한 국가들은 해외 채무가 많은 편이라 디폴트나 모라토리엄을 선언할 때 채권자와 채무자가 협의를 통해 일부 채무자의 부담을 줄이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고 금리를 낮춰 채무자에게 이자 부담을 크게 축소시켜주기도 합니다. 그리스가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정부 부채가 대부분 해외 채무가 아니기 때문에 정부가 취할 수 있는 수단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채무자가 정부이고 대부분의 채권자가 자국민이니 정부가 비상조치권을 발동시켜 기존에 있던 빚을 강제로 탕감해버리는 거죠. 물론 이러한 일본 정부의 결정은 채권자들에겐 엄청난 피해이고 그 채권자들이 일본 국민들인 겁니다. 사실 일본이 파산할 일은 대지진이나 영토가 가라앉지 않는 이상 먼 미래일 것입니다. 만약 일본이 파산한다면 국제적으로 모든 증권시장에 엄청난 패닉이 올 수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도 충격을 피해갈 수 없겠죠. 그리고 일본 자국 내의 모든 신용결제 시스템이 붕괴되면서 국제적으로도 이전의 신용상태를 회복하는데 상당히 긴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이는 일본만이 겪을 수 있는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모든 국가에 적용될 수 있는 과정이고 한국 또한 이렇게 안 된다는 보장도 없는 법이죠. 이러한 위기 상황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일궈낸 자산을 보호할 주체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항상 경제 상황을 보며 민감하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